전성기 시절 개그 콘서트를 하차하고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개그맨 일곱 명. 노우진, 개콘 하차 이후 정글의 법칙 등 여러 예능에 출연하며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한다. 하지만 음주운전 사건이 터지면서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며 자숙 중에 있다. 송필근, 개콘 하차 이후 가수로 데뷔하지만 큰 성과를 이루지 못한다. 그 후 본인의 이름을 건 소극장도 열어 활발한 활동을 하지만 최근 췌장암에 걸려 죽을 고비를 여러 차례 넘긴 근황이 공개됐다. 한민관, 개콘 하차 이후 이천팔 년 카레이싱에 입문한다. 현재는 어엿한 베테랑 프로 카레이서이며 각종 대회 우승을 휩쓸기도 한다. 정범균, 개콘 하차 이후 유산쓰리 짝퉁 유산균으로 트로트 가수에 데뷔한다. 그 후 개그쇼 및 농구 관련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다. 김대성, 개콘 하차 이후 공연과 영화 등에 출연하며 활동 범위를 넓힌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는 이비에스 어린이 드라마에 출연하기도 했다. 최효종, 개콘 하차 이후 에어컨 필터 사업 및 주얼리샵을 운영하고 있다. 변기수, 개콘 하차 이후 연예계 생활을 접고 골프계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각종 골프 관련 행사 섭외 일 순위를